그리스도인이 오늘을 사는 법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의 말년을 마무리할 때 어떻게 살았냐고 각자에게 어떻게 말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올 한 해를 어떻게 살았는지를 한번 우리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낮설교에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올 한 해도 잘 사셨습니까? 또 오후에는 성숙을 향하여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직면하게 하고 또 돌아보게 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0편은 다윗이 인생의 말년에 쓴 시입니다. 이 시는 왕국을 거의 황폐화시켰던 지독한 역병이 거친 후에 다윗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에 마련된 성전 부지를 봉헌하는 내용의 시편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살았으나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말년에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읽은 1절부터 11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의 인생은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정말이지 인생을 누구보다 잘 살았음을 그러나 그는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모든 고난과 역경 속에서 결국에는 승리할 것을 그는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서 삶을 살아냈습니다. 다윗의 삶을 돌아보며 그리스도인들이 오늘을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지를 오늘 세 가지를 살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끝까지 견디기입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보았던 책 중에요, 이화여자 대학 의과대학의 정신과 교수였던 현 88세 이근우 박사는 그의 저서 100살까지 유쾌하게 나이 드는 법이라는 책에서 인생이란 고통의 연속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정신과 의사로서 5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상담하면서 고통이 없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을 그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그 모든 것을 보면서 왜 고통을 겪느냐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째는 세상이 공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자기의 뜻한 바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예기치 않은 환난이 닥치기 때문이다. 그리고 넷째는 육체의 질병이 따르기 때문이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인생은 고통의 연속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분은 믿는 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용들을 보면 대부분 다 성경의 내용입니다. 저는 한 가지 덧붙여서 예수가 내 삶에 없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다윗은 남다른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는 10대와 20대부터 험하고 질긴 고통을 겪었으나 침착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고통을 견뎌냈습니다. 왕이 되고 난 뒤에 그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수많은 전쟁을 치르느라 굉장한 압박과 고통을 겪었으나 차분하게 그 고통을 참아냈습니다. 또 그의 아들 압살롬은 아버지에게 반역을 일으키고 결국은 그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신하의 반란을 평정하느라 괴로움을 겪었으나 이 또한 극복해냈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자신의 실수로 그의 인격과 신앙, 명성이 무너지는 고통을 겪었으나 회개하며 영성을 다시 회복하였습니다. 그의 인생은 바람 잘 날이 없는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견디며 잘 이겨냈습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참고 견딘 그 다윗을 지켜주셨습니다. 다윗이 고통을 이긴 비결은 그의 참고 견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깨지고 포기하여 회복 불능의 상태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즘 아이들은 부모로부터 과도한 보살핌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모와 교사의 보살핌을 벗어나면 자기의 힘으로 이겨내고 인내로 헤쳐나가는 능력이 부족함을 보게 됩니다. 청년들 가운데도 애인과 슬픈 이별 가운데 또 몇 번 취직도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는 것을 봅니다. 심지어는 그리스도인들조차 이런 수렁 가운데 빠져나오지 못하고 함께 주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예배와 기도의 끈조차 놓아버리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그런데 참고 견디는 자는 어떨까요? 달랐습니다. 기독교 채널 아마 한 번씩은 많이 보았을 텐데요. 새롭게 하소서, 내가 매일 기쁘게, 얼마 전에 끝난 다니엘 기도회 등에 출연한 그 많은 사람들의 간증자로 나온 그들의 이야기를 보면 그들의 삶의 계획들은 처음부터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과 의도하지 않았던 그 인생 길 가운데에 고통과 억울함, 병마 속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끝내는 인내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기회를 붙들게 됨을 우리는 그 프로를 통해서 또 그 간증을 통해서 우리는 도전받게 됩니다. 새로운 소망을 붙들므로 영향력 있는 자들로 살아가는 것을 보고 우리는 계속해서 도전을 받습니다. 이근우 정신과 의사는 수많은 사람들을 상담한 결과 하나의 진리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고통을 포기한 사람은 승리의 기회조차 없었으나 고통을 참은 사람은 두 번째 기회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기회를 하나님을 찾고 두드리며 예배와 기도가 회복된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고통 앞에서 쉽게 쓰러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근우 박사의 말처럼 약한 존재이기에 늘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버티다 보면 놀랍게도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이에 대해서 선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 읽어볼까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견디어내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좋은 날은 옵니다. 꿈이 좌절되어도 실망스러운 일이 닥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회를 주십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도울 수 없는 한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포기하는 사람, 그의 마음의 빗장을 문을 닫은 사람은 절대 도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격적이시기에 강제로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환난과 고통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심, 전능하심, 그의 사랑하심을 보여주시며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고통을 참 잘 참고 견뎠던 다윗은 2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또 11절에는요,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다윗은 고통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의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각자 우리에게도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신앙의 긴장을 늦추지 않기입니다. 다윗은 우리처럼 매우 연약했고 눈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다윗 또한 사람인지라 한때는 나태함과 좌절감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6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내 삶이 형통할 때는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신앙생활 나는 잘하고 있으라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7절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예, 다윗은 형통한 삶을 사는 동안 하나님이 다윗에게 멀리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다윗이 백성의 수를 계수하고 실패한 후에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단을 쌓고 속죄한 일을 회고하는 내용입니다.
가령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가 뜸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이 희미해지고 그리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던 믿음이 한번 약해져 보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의 교만인 것입니다. 다윗이 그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향한 축복을 멈춘 것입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깨닫고 오늘 본문에 보면요, 8절에 간구드립니다. 9절에는 찬송합니다. 10절에는 긍휼히 여기소서, 도와주소서, 자만을 내려놓고 회개하며 부르짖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10절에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얼마나 부르짖는 기도일까요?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이 기도처럼, 이 기도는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는 정말 진심 어린 그 간절함이 묻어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가 잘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많은 기도를 나열하기보다는요, 그냥 한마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눈물을 허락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마음을 낮추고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는 다윗의 모습이 바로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마도 오랫동안 그렇게 다윗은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비로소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받으셨고 11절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기쁨이 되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떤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까? 다시 끊겼던 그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삶이 평탄할 때 느슨하던 신앙생활을 회개하여 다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삶으로 그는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그의 인생을 승리하게 만든 비결이었습니다. 사람은 삶이 잘 풀릴 때 자신의 약함을 의식하지 못하고 자고해집니다. 자식까지 잘 되면 한없이 교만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앞길이 잘 풀리면 내가 잘나서, 내가 복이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평탄하다 보면 생각이 자기 중심으로 흐르며 영적으로 게을러지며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기가 쉽습니다. 이때가 어쩌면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다행스럽게도 다윗은 형통의 복이 멈추기 전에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다시 바로 섰습니다. 그때 다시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면서 회복의 은혜를 덧입게 되었습니다. 이 믿음이 그의 인생 전체를 잘 살게 만드는 비결이 되었던 것입니다.
삶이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포기하지 않는 신앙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삶이 형통할 때 정말 조심하며 자고하지 말며 자신의 마음을 낮추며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자신의 연약과 부족을 빨리 깨닫습니다. 하지만 기도하지 않으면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을 스스로 망가뜨립니다. 성도님들, 연말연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형통하기를 원할수록 긴장을 풀면 안 됩니다. 삶이 평탄하다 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는 않는지, 기도하기를 그치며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며 형통의 삶이 멈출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형통의 삶을 원한다면 바른 길을 제대로 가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영적 감각이 다시 한번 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감사와 찬양으로 초점 맞추기입니다. 이근우 박사는 그의 저서에서 인생은 슬픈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인간은 사는 동안 고통을 겪다가 마침내 죽음으로 이 세상과 결별합니다. 그래서 삶은 슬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딘가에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전도서에서는 이렇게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박사님은 의대에서 공부할 때 4.19 의거가 일어났고 그 여파로 감옥 생활을 1년 가까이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감옥 생활을 딱지가 붙어 취직이 안 된다고 하더랍니다. 한동안 방황하다가 가까스로 취직이 되었는데 그곳에서 열심히 살다 보니 조금씩 환경이 좋은 곳으로 옮기게 되어서 살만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에게 병이 생겨났습니다. 고혈압, 당뇨, 통풍, 담석증, 허리디스크, 요추 협착증 등 6가지 병이 생기면서 일찍이 한쪽 눈이 실명이 되었고 지금은 그 한쪽 눈마저 흐릿하게 보인다고 합니다. 현 그 88세가 된 그는 이제 혼자서는 산책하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그분이 참 안 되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박사는 정신과 의사답게 슬픔을 극복했습니다. 어떻게 극복했느냐? 이왕 태어났으니 죽기 전까지 무조건 행복하게 살기로 작정했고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터득했는데 한마디로 소소한 일에 재미를 느끼며 사는 법을 그는 터득했다고 합니다. 그는 온 자녀들과 연립주택에 함께 사는데 층은 다르지만 수시로 모인다고 합니다. 수시로 서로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축하하고 누가 시험에 합격하면 다 같이 기뻐합니다. 그렇게 매일 재미있게 살거리를 만들어 웃고 수다를 떨면서 그렇게 인생을 산다고 합니다.
부잣집 노인들이 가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 소위 시니어타운인데 돈을 많이 내고 들어가 노후를 보내는 곳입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대부분 혼자 밥 먹고 자기 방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서로 눈인사도 안 하는데 우스갯소리로 그걸 강남 자존심이라고 한답니다. 다들 사회에서 한가닥했으니 대접받으려는 자세를 못 버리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로 명함 내려놓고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에 높았던 낮았건 한 집에 들어왔으니 이제는 재밌게 어울려야 합니다. 이때 관계를 오래 가게 하는 비결이 있는데요. 상대방에게 예의를 갖추어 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관계는 오래가고 인생의 소소한 재미를 오랫동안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세상 모임 동호회 사람들은 즐기긴 하지만 그것에 늘 술로 인한 즐거움으로 한몫을 합니다. 그러나 저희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저희 교회는 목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장 안에 주님을 통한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술이 아닌 맨정신으로 나누고 교제하는데도 지루하지 않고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서로 위로하며 교제하면서 진정한 생명의 위로를 우리는 받게 됩니다. 전도서 11장 8절에 보면요, 사람이 여러 해를 항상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이 많으리니 그날을 생각할지로다. 장래일은 다 헛되도다. 몸을 움직일 수 있을 때에, 그리고 마음껏 행동할 수 있을 때 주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재밌게 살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소속되어 참여의 기쁨을 우리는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건우 박사는 수명이 다해가는 자기의 인생을 감성적으로만 바라보지 말고 소소하고 재밌는 일을 만들어 내며 슬픔을 이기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다윗은 무엇으로 인생의 즐거움을 찾았는지 아십니까? 그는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위로, 능력, 축복 경험하는 재미로 인생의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다윗은 본문에서 오늘 읽어보면요, 기쁨이라는 단어, 감사라는 단어, 찬양이라는 단어들이 여러 차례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원수 앞에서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한때 완전히 넘어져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자기를 일으켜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했습니다. 근심스러운 환경을 기쁨의 환경으로 바꾸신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했습니다. 자기의 약한 인생을 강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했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기억하니 구원의 하나님을 향해 춤을 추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 보낸 시간과 공간을 즐거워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인생을 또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셨던 축복들, 하나님 내가 만났던 많은 수많은 사람들, 내가 만난 대흥교회, 내가 만난 목장의 사람들, 나에게 주신 축복의 자녀들, 이 모든 관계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 기억을 떠올릴 때 하나님께서 그 축복의 시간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재밌게 인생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지 않은 시간 우리가 근심과 낙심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즐거운 생활, 행복한 생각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소소한 재미를 발견하며 인생을 즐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기뻐하고 지금 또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사는 것이 더 중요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인생을 즐거워하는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고 오늘 또 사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구원과 사랑과 영생의 하나님을 향해 즐거워하는 재미로 살기도 했지만 또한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정말로 즐거워했습니다. 우리 7절을 같이 한번 마지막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예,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요. 하나님이 잠시 자기에게 얼굴을 가리우셨을 때 그것을 괴로워하고 견디지 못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혹시 이런 마음이 있습니까? 내가 기도되지 않을 때 뭔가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 나왔는데 마음이 답답하고 말씀을 선포하는데도 그 말씀 가운데 감격하지 않을 때 다윗처럼 내 가운데 그 근심이, 주님으로 인한 그 근심, 말씀이 들어오지 않는 이 근심, 이것 때문에 한번 아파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그 근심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한 근심, 괴로워 견디지 못하는 이 마음이 다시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잃어버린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향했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지속하며 하나님과의 동행의 즐거움을 누렸습니다. 이것이 그가 승리의 삶을 산 비결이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늘 하나님의 얼굴을 맞대고 산다면요, 영적인 교제를 지속한다면 우리는 사탄의 게임에 빠질 여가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즐기면 인생의 말년이 될수록 범사에 감사하되 그 감사의 깊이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과 접한 모든 환경에 감사하며 살게 되어집니다. 심지어 고통을 겪어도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감격하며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우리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끝까지 견디는 믿음, 두 번째, 신앙의 긴장을 늦추지 않기, 세 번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때 이 말씀을 오늘 또 기억하시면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법, 오늘을 사는 법, 바로 이제 우리 2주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새벽과 저녁으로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시면서요, 한번 우리의 지나간 시간들을 되돌아보며 또 2024년을 우리가 준비하며 기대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다윗에게 주신 이 말씀, 그의 인생 가운데에 수많은 어려움과 아픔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픔 속에 고통 가운데서 머물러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는 계속해서 오늘 말씀 가운데 뒤로 옮겨져 갈수록 그의 고백 속에서는 기쁨, 회개, 감사, 찬양의 고백들이 더 많아졌던 것을 봅니다. 다윗이 그렇게 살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도 도전을 주십니다. 너 다윗처럼 살 수 있어. 너 지금 삶이 힘들어? 너의 지금 막다뜨린 그 인생 가운데에 힘겨움과 버거움으로 살아가니? 그러나 너희 인생 가운데 분명히 춤추고 기뻐할 날이 분명히 있을 거야 라고 주님께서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이들로부터 우리 어른들에게 이르기까지 인생을 혹시 포기하셨습니까? 나는 더 이상 안 돼. 우리 부부관계도 안 돼. 우리 자녀도 보니까 가능성이 없는 것 같아. 나의 관계도 더 이상 안 되는 것 같아. 나의 결혼 문제도 나의 직장 문제도 여기에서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여. 아니요, 주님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왜 주저하고 있느냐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십시오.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다시 한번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법을 다윗을 통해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 오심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깨어 있으십시오. 각자의 종말 가운데 깨어 계십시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새 소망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